여기가 비어있어요. 비어있어. 이 비어있는 부분은 우리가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진 사람이 여기 이제 이름 넣기.
아,
음. 오케이?
음, 아, 진 사람이 앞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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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위바위보! 야, 그 <laughs>
우와! 이거 장난 아니야! 볶음밥을 이쁘게 넣어줍니다. 오늘은 맛있게.
첫 판이니까 좀 간단하게 가볼게요.
음.
내장을 그래도 좀 제대로 즐기라고 내장을 좀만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번 건 걸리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여기 뭐 나만 되면 좋은 거네.
이번에는 왠지 걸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그러니까.
자, 요렇게.
저 한 방울 한 방울. 오!
오, 많이 매워? 나 몰라서.
아, 이거 왠지 오늘 시작부터 불안한데?
좀 더 넣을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그 정도야?
아니요, 넣지 마요. <laughs> 고추냉이 조금만 소심해지고 있어.
생각보다 아까 많이 넣은 것 같아서
캡사이신이 우리 죽어요.
이 정도.
이걸 먼저 돌려.
오늘요?
음.
짜잔!
<laughs> 자, 어떤 게 나올까요? 음. 자, 이제 거의 다 멈췄어요.
먹여달라고 한다!
먹여달라고 한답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자, 먹여달라고 한답니다.
제발. 승호에게.
승호에게.
승호가는 아니겠지?
토, 토니 아니에요?
승호가 승호에게 먹여달라고 한다. 맞지?
음.
먹겠습니다.
음.
일일구 불러줘야 돼, 기절하면?
네. <laughs>
자.
손이 너무 떨리는데?
어, 맛있겠네.
소리는 되게 맛있어 보여요.
음, 그러니까.
음.
어우, 막 먹고 싶어져. 뭐, 뭐냐? 얼었다, 얘.
뱉으면 안 되는 거죠?
어, 진짜 그 정도야? 와, 대박이다. 어,
아, 이거 먹을 순 있는데
손 떠는 거 봐. <laughs>
아파요. 라면을 좀.
저는 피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원하게.
음, 피클을.
피클을 넣으신다면서 고추냉이에 피클을 찍으신 거죠?
피클을. 피클을 이렇게.
오.
요렇게. 자, 동욱이.
아, 뭐 그럼 다 넣었으니까 제가 캐서시 조금.
<laughs>
참아.
아니 뭐 나만 아니면 돼. 뭐 지, 이게
자,
이거 후회한다 이제. 한 방울만 넣어야 돼. 한 방울만.
아, 이게 어. 야, 진짜 조금만 넣어봐라. 우리도 안 먹어봐서 혹시나 걸리면 어떤 맛인지 한번 느껴보자.
요 정도.
셋 다 같이 돌릴까? 어차피 이게 좀 늦게 어, 멈추는 것 같으니까.
아, 좋아요.
음.
하나.
둘, 셋. 자, 토니 게임입니다. 이런 게임 보시면은요, 네, 토니 게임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자, 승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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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호 먹여달라고 한다.
오, 나, 나,
<laughs>
오늘은 형의 날이에요.
승호가 승호에게 먹여달라고 한다.
아, 이따 다음 보고 좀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laughs> 내가 먹을 것 같으니까.
음, 그냥 먹어봐 이거. 아우, 이거 괜찮네. 야, 이번에는 그 캡사이신은 덜 들어갔어도 와사비 때문에 조금 세고.
아,
와사비, 야, 다 드세요.
아, 아까 혀 아프더니 코 매워.
자, 드디어 세 번째입니다. 승호가 두 번 걸렸고요.
캡사이신 줘봐. 설마 걸리겠어? 난 세 방울.
그래.
어, 세 방울이요?
내가 걸리겠어?
두 번이나 걸렸는데, 그지?
나 지금 한 다섯 방울 먹었어 오늘.
그러니까 오늘 뭐 두 번이나 걸렸는데 또 걸릴 수도 있잖아.
안 걸려. 아니요. 에이, 걸리면 이거는 이건 짠 거야. 걸렸으면 짠 거지.
이거 어떻게 짜요?
모르지.
나도
이렇게 캡사이신 드신다고요?
오,
어. 아니
이거 백 개 없음.
아니 불안해서.
이거 백 개 없음.
아까 뱉어놓고서.
아, 그거는 처음이라 여러분들이 몰랐으니까 이게 이렇게 위험하긴 해. 근데 이제는 예.
이제 네가 안 걸릴 것 같아서 그러는 거지. 아이고, 그 정도까지는 안 돼.
연속 이게 연속 세 번 걸리기는 쉽지 않지.
어.
<laughs> 젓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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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
마스크다!